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패션 쪽에서 뭐 대기업 또는 이름 있는 중견이 사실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우리 패션 취준생분들이 공고도 잘 안 뜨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LF 같은 경우도 작년에 원래 상반기에 뜨잖아요. 뭐 이제 봄, 늦봄이나 초여름쯤 뜨다가 뭐 고민 고민하다가 냈는지 작년에도 8월쯤 나왔던 것 같은데 저희 학생이 어쨌든 최종 합격했는데 전 직무 다 합쳐서 15명 뽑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굉장히 쉽지 않은 시즌이지만 오늘 제가 LF 분석해 주는 거 꼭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LF뿐만 아니라 다른 패션 기업에 취업하는데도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즌일수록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패션 취업 전문 기관으로 <laughs> 변모해 갈 정도로 패션 쪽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그리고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지금 내 취업 상태, 자소서 상태가 어떤지 완벽하게 알 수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LF는 어떤 기업일까요? 자, LF는 대한민국 최고의 라이프스타일 기업 중 하나죠. LG그룹 산하에 LG패션이 원래 있었다가 이제 LF가 된 거죠. 프리미엄 패션 브랜드를 주력으로 잡고 있습니다. LF 본사가 저도 근처에 있어서 이제 자주 보는데 2000년대 초반에는 닥스, 라퓨미, 헤지스 등 성공적인 브랜드를 론칭하면서 한국 패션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LF는 2006년에 LG그룹에서 분사하면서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 파트너십, 틈새 기업 인수 등 독자적인 성장 전략을 추구했어요. LG 그렇잖아요. 기업들이 보면은 범현대가 현대에서 분사된, 범LG가 이제 LG에서 분사된 이런 기업들이 많은데 독자적인 성장 전략을 추구해야 되겠죠. 이제 분사됐기 때문에 2014년에 LF는 패션 중심 기업에서 라이프스타일 중심 기업으로의 변화를 상징하며 LF가 뭐냐면 Life and Future로 브랜드를 변경했고요. 자, LF는 다양한 소비자 요구에 부응하는 수많은 자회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LF라는 회사는 어떻게 탄생하고 어떻게 성장했을까요? 처음에 LG에서 있었겠죠. 자, 그러면 LG가 원래 옛날에 럭키라는 거 아세요? 1995년에 자, 럭키 금성상사가 LG상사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브랜드명을 LG 반도 패션으로 변경했다가 그 이듬해에는 LG 패션으로 변경한 거예요. 자, LF는 2000년 패션LG.com을 오픈했죠. 패션 업계에서 자사몰을 선제적으로 오픈했습니다. 2010년에는 LG 패션샵으로 론칭을 했고 2014년에 LF로 사명을 변경한 뒤 온라인몰도 LF몰로 개편을 했습니다. LF는 초창기에는 의류 제조와 유통에 집중했으나 나중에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 및 자체 브랜드 강화 전략으로 국내 패션 시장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사실 어느 패션 업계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중요한 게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자체 브랜드를 강화를 해야 되지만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즉각 효과를 보이기 위해서 가성비 면에서 효율적인 투자 면에서 수입 브랜드를 이제 가지고 오는 걸 또 간과할 수가 없죠. 양쪽을 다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2014년에 독립 이후에 LF는 라이프스타일을 핵심 키워드로 삼고 패션 이외에도 이제 와인, 프리미엄 식재료, HMR, 다양한 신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다지면서 성장했죠. 현재 LF몰은 패션, 뷰티, 주얼리, 리빙에 이르는 6,000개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기와 극복인데, 이렇게 성장했던 LF는 대체 성장 과정에 어떤 위기가 있고 극복을 했을까요? 보통 이제 기업 분석을 하다 보면 위기는 늘 보면 IMF가 껴있거나 코로나가 껴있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자, 많은 소매 및 패션 기업과 마찬가지로 LF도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와, 이거 패션 뷰티 쪽 다 난리 났죠. 소매 시장의 변화를 가속화했죠. 이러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LF는 온라인 자사몰과 오프라인 매장을 연계한 전략으로 코로나19 직격탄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자, 코로나 시기에 온라인 자사몰 매출 확대로 영업이익률은 오히려 1.5% 개선되었습니다. 오히려 개선이 됐다. 왜? 온라인 자사몰 매출 확대를 했기 때문에. 당시에 갑작스런 한파로 겨울 아우터 판매가 호조세를 보인 것도 이익 증가에 도움이 됐습니다. 갑자기 추워져서 <laughs> 많이 산 거야, 그렇죠? 자, 일찌감치 구축된 LF몰은 코로나19 확산으로 패션 오프라인 위기가 대두하면서 위력을 발휘한 거예요. LF는 LF몰을 집중 육성하는 한편, 자, 오프라인 매장은 온라인 매장과 연계하는 online for offline, O4O 전략으로 코로나19 위기 속에서도 성장의 물꼬를 텄습니다. 뭐 옴니 채널 전략 같은 걸 이제 다들 하는 것처럼 이제 그때도 이제 이런 방향으로 위기를 극복한 거죠. 자, LF몰은 백화점 등 오프라인 매장 판매 대비 유통 채널 마진이 최소 20%는 높은 것으로 추정이 돼요. 이 정도로 이제 기여도가 높은 거고요. 덕분에 코로나19로 오프라인 매출이 급감하는 와중에도 LF는 온라인 채널 매출로 이익 방어가 가능했습니다. 자, 이 같은 D2C 소비자 직접 거래 모델의 장점 때문에 LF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 패션 공룡 어때요? 나이키를 비롯해 국내에서는 한섬, 신세계 인터내셔널, 삼성물산 패션 등 주요 패션 업체가 모두 자사몰 강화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D2C 소비자 직접 거래. 자, 또한 패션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식품, 화장품, 라이프스타일 사업에 투자하는 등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했습니다. 이러한 적응형 전략을 통해서 LF는 시장 지위를 유지하고 역경 속에서도 더욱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패션 사업 부문의 과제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이런 위기와 성장이 있었는데 지금 과제가 뭔가, 우리가 해야 될 과제가 뭔가를 보면은, 자, LF 패션 사업 뒷걸음질. LF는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삼성물산 패션 부문, 코오롱 F&C 부문과 함께 3대 대기업으로 패션계를 리드해왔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러한 명성이 예전만 못하다는 것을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패션계의 역사에서 LF는 대기업으로서의 역할을 잘 해왔지만 이제는 남아있는 명성조차 사라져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LF의 패션 사업은 누가 보더라도 독보적인 1등은 아니었습니다. 메인 사업 분야인 남성복에서는 갤럭시의 뒤를 따르는 마에스트로였고 빈폴의 한 발 뒤에 있는 헤지스였죠. 여성복은 닥스와 헤지스의 세컨 라인일 뿐이었습니다. LF가 직접 론칭해서 단독 운영에 성공한 여성복 국내 브랜드 또한 거의 없었습니다. 사실 LF가 올드하다는 <laughs> 얘기가 좀, 근데 거기 현직자분들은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LF 자소상목에 어떤 이런 인사이트를 쓰는 항목이 있거든요. 거기에 근데 <laughs> 올드하다는 얘기 쓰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다른 포인트로 잡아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거기다 어때요? LF 자체도 이제 뒷걸음질을 하고 있는데 점점 더 어려워지는 패션 사업. 자, LF의 패션 사업은 현재 기로에 서 있습니다. 먼저 LF는 우선 골프 사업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어요. 한때 골프 업계의 1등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던 닥스 골프지만 지금은 백화점의 미운털이 박혀서 매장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헤지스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골프 쪽이 굉장히 의류에서 흔들리고 있고, 백화점 영업 관련 핵심 인원들이 퇴사하자 백화점은 닥스 골프와 헤지스 골프 매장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닥스 골프는 백화점 19개 점, 그리고 헤지스 골프는 8개 점을 운영 중입니다. 남성복 상황도 좋지 않아요. LF 하면 남성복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때요? 마에스트로가 크게 줄었어요. 그래서 그 29개 점을 운영 중이고 닥스 신사만이 63개 점으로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LF는 라이선스 브랜드와도 인연이 없어요. 그동안 해외 브랜드를 들여와 성공한 경험이 없을 정도고, 지난 2020년 LF몰을 통해 들여와 2021년부터 본격 전개했던 챔피언 역시 확장하지 못하고 10개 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라퓨마 어때요? 라퓨마 역시 프랑스 국민 브랜드를 들여와서 잘 포지셔닝 했지만 결국 경쟁 구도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중단했죠. 자, 판권까지 확보한 리복은 이제 이효리를 이제 모델로 기용하면서 과감한 마케팅에 나서고 있지만 기대만큼의 매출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등 걸출한 글로벌 브랜드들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겠죠. 아미, 메종키츠네 등 히트 브랜드를 만들어낸 삼성물산과는 달리 수입 사업에 있어서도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작년 편집숍 어라운드 더 코너에 이어 작년에는 랜덤 골프도 중단한 상태입니다. 신규 브랜드를 론칭해 1년 만에 접는 일은 대기업에서도 흔치 않은 일인데, 자, 안타까운 LF 현실. 패션 사업은 뒷걸음질 치고 잭팟이 될 것으로 예상됐던 LF몰도 결국 성장이 멈췄습니다. 코로나는 지나갔고 다시 오프라인 경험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지만 LF는 오프라인 공간 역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시도할 능력 있는 임원들은 거의 떠났고, 남아있는 실무진은 조직을 어떻게 이끌고 브랜드를 어떻게 빌드업해야 하는지 경영진의 의중을 파악하기도 힘든 상황이라는 얘기를 보았습니다. 최근 지속되는 소비 침체, 그리고 패션 기업들 실적 악화가 있겠죠. 패션 업계가 소비 침체와 고물가 등으로 부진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자, 삼성물산 패션 부문을 제외한 LF, 신세계인터내셔널, 한섬 등 대다수 업체들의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다른 업계도 힘들지만 패션 업계가 특히 그렇죠. 경기를 많이 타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자, LF는 2023년 연결 기준 매출이 2022년 대비 굉장히 많이 늘었죠. 자, 주력 사업인 패션 부문의 신규 브랜드 투자 증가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24년 상반기 매출액은 9,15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패션업계 실적 악화는 지속되는 경기 침체로 인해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있기 때문 패션이 필수품이 아니에요. 의식주에서 의가 필수라고 하지만 패션업계의 은은 필수품을 조금 넘어간 플러스 알파의 느낌이기 때문에 고물가 등 경기 침체 영향에 직격탄을 받게 돼 있어요. 돈이 없으면 집에 이때까지 있는 옷만 갖고도 열심히 살아갈 수 있잖아요. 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기간 패션 소비가 증가하면서 역대급 수혜를 누린 모습과는 달리 엔데믹 전환에 따른 역기저 효과, 해외여행 수요 급증에 의한 소비 분산. 돈을 이제 패션이 아니라 다른 데 쓰는 거예요. 여행, 뷰티, 맛있는 거 먹는 데 쓰고 있어서 패션업계 자체가 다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요. 소비가 분산되고 있죠. 옷에만 돈을 다 투자하는 게 아니다 이거야. 자, 문제는 국내 패션 시장 성장세가 계속 둔화되고 있다는 거죠. 트렌드 리서치의 한국 패션 산업 빅데이터 트렌드 이제 2024에 따르면은 국내 패션 시장의 전년 대비 성장률은 2022년에는 8.2%, 2023년에는 어쨌든 2.8%였는데 올해 2.3%, 내년에는 2.7% 등 낮은 수준에 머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려운 점만 얘기하고 이제 끝내면 안 되겠죠. 실적 회복 방안 뭐가 있을까요? LF의 실적 회복 방안은 주요 브랜드 강화, 해외 진출, 그리고 새로운 브랜드 육성이 있습니다. LF는 헤지스, 닥스, 리복 등 주요 브랜드를 올해 성장 주력 산업으로 삼을 예정이에요. 대표적으로 내년에 25주년을 맞는 헤지스의 미래 잠재 고객 유입을 위해 히스 헤지스 포지셔닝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2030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문화, 라이프스타일, 모든 영역에서 팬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브랜드와의 협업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드는 색다른 시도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또 지난해 말과 올해 초엔 헤지스와 마에스트로를 베트남 시장에 추가 출점하면서 해외 진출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LF는 현지의 주요 고객층과 아이템 수요를 살펴보며 새로운 국가의 데이터를 쌓아가고 있죠. 또한 LF는 프랑스 파리 럭셔리 백화점인 프랭땅에서 헤지스와 알레그리의 24 SS 컬렉션 런웨이를 진행했습니다. 헤지스는 2017년 파리 팝업 스토어를 시작으로 유럽 시장에서 브랜드 인지도를 제고하고 있죠. 자, 그리고 어때 알레그리는 LF가 2011년 이탈리아에서 인수한 컨템포러리 남성복 브랜드예요. 그래서 두 브랜드를 통해 LF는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을 계속 모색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LF는 신규 고객 확대를 위해 새로운 브랜드를 지속 육성하면서 다양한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기반으로 고객 경험 혁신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우선 밀레니엄 캐주얼 브랜드 던스트, 자, 프리미엄 비건 브랜드 아떼 뷰티 등 신규 브랜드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또 명품 기업 LVMH가 2019년 새롭게 선보인 빠투, 그리고 이탈리아 럭셔리 디자이너 브랜드 포르테포르테 등 수입 브랜드의 오프라인 매장을 확대하고 팝업 스토어를 운영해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주요 소비층으로 떠오른 MZ세대를 더 세밀하게 타겟팅하기 위해 콜라보레이션 등 다양한 시도를 진행하고 있어요. 기존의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브랜드와 새롭게 뜨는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협업해서 신선한 느낌을 주면서도 기존 브랜드 충성 고객들에게는 새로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F 본업 집중, 해외 브랜드에 힘주는 진짜 이유, 수입 브랜드. 자, 그럼 이 수입 브랜드 부분에서 좀 보도록 하면은 LF가 자사 편집점 라움웨스트를 통해서 수입 브랜드 육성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자, 편집숍을 확장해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여러 해외 브랜드를 소개하겠다는 의도죠. 자, 해당 브랜드와 정식으로 대규모 유통계약을 하기 전에 편집숍에서 신규 브랜드에 대한 수요를 파악하고 정식 수입 유통의 실패 위험을 낮추려는 전략입니다. 자, 경기 침체 등으로 의류 소비가 위축된 상황에서도 이른바 신명품 얘기는 패션업계에서 계속 나오는데 신명품이라 불리는 수입 브랜드의 존재감이 한층 커졌습니다. 이 때문에 수입 브랜드를 얼마나 보유했느냐가 패션사의 경쟁력을 평가되고 있죠. 자, LF가 본업인 패션에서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 신명품 발굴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특히 라움 웨스트는 국내에 아직 소개되지 않았거나 잘 알려지지 않아요. 이런 거 들으면은 엄청 막 난리 나죠. 이런 부분들이, 이런 포인트들을 정말 좋아하는 패션 매니아들이 많은데 국내에 아직 소개되지 않고 잘 알려지지 않은 해외 수입 브랜드를 선제적으로 입점시켜서 안정적으로 정착시키는 incubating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20대 이제 young rich 고객과 3040 신명품 고객과의 밀접한 교감을 이어왔죠. Young and rich 편집숍 확대를 통해 LF가 본업인 패션을 강화하려는 움직임 또한 보이고 있어요. 그동안 LF는 부동산 금융, 식품 유통, 외식 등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계속 확장해왔어요. 하지만 지난해 의류 소비 위축, 부동산 경기 악화 등으로 LF의 실적은 악화되었습니다. 자, 편집숍 incubating은 LF뿐만 아니라 삼성물산 패션 부문, 신세계 인터내셔널, 한섬 등 여러 패션 사업들이 진행해온 방식이에요. 자, 수입 브랜드와 바로 유통계약을 하지 않고 편집숍을 먼저 운영할 경우 잘 될 것 같은 브랜드 제품을 선별해서 들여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편집숍이 일종의 테스트 베드 역할을 하는 셈이에요. 2030 세대 가만둘 수 없죠. 2030 세대를 겨냥하는 LF의 온라인 전략을 보도록 할게요. 자, LF가 2030 세대를 겨냥한 온라인 브랜드를 집중 육성하고 있어요. 온라인 채널에 집중해 소비자 접점을 늘리고 온라인상의 고객 반응에 대응한 제품도 빠르게 생산하면서요. LF는 헤지스, 닥스 등 장수 브랜드, <laughs> 좋은 말은 장수 브랜드고 이제 좀 안 좋은 말은 올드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장수 브랜드를 다수 보유하고 있지만 상당수 제품이 고가인데다 주요 고객의 연령층이 높아요. <laughs> 자, 그래서 신규 유입 고객이 필요한 상황인데 이에 LF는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소비자들의 맞춤 브랜드를 통해 미리 잠재 고객을 잡겠다는 구상입니다. 자, LF의 주얼리 브랜드 이에르로르는 이제 온라인 브랜드로 전환한 성공 사례 중에 하나죠. 이에르로르를 인수한 후에 지난해 2030 고객을 겨냥해서 채널과 브랜드 전략을 바꾸는 대대적인 rebranding을 진행했어요. 자, 이에르로르는 기존 오프라인 매장을 모두 없애고 이커머스 플랫폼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30대 고객을 겨냥한 자사몰과 백화점몰, 20대 고객이 선호하는 W 컨셉, 29cm 등으로 판매 채널을 바꿨습니다. 현재 주요 주얼리 브랜드 중에서 이에르로르처럼 오프라인 매장 없이 운영되는 브랜드는 찾아보기 어려워요. 이와 함께 이에르로르는 다양한 연령대의 고객의 수요가 있는 실버 중심으로 제품 라인업을 늘리고 합리적인 가격의 lab-grown 다이아몬드를 활용한 제품도 선보였습니다. 여러 가지 포인트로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rebranding 후에 이에르로르의 주 고객층 연령대는 40대에서 30대로 확 낮아졌고, 그리고 자사몰 회원수도 8배 이상 늘어나면서 브랜드 인지도도 끌어올렸습니다. 자, 매출액도 이제 1월부터 10월까지 전년 동기보다 125%나 늘었어요. 자, LF가 이처럼 온라인 브랜드에 집중할 수 있는 이유는 digital transformation, DT 전략이 뒷받침했기 때문이죠. 요즘 이제 DT 이게 굉장히 기업에서 이제 다양한 어떤 방향으로 요구되고 있는데, LF는 고객들이 지금 관심 있어하는 키워드와 트렌드가 무엇인지 빠르게 읽고 이거를 실시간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2021년부터 DT 전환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상품 기획 방식을 바꿀 수 있었죠. 기존에는 판매 리뷰, 시즌 판매 분석 등을 통해서 각 시즌을 기획하는 방식을 취했다면, 최근에는 여기에서 탈피해서 고객의 실시간 검색 트렌드 분석을 상품 기획에 발빠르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LF의 어떤 시작점부터 변화, 변모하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미래까지 같이 봤는데, 저희 학생들이 이제 패션 쪽 취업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취업 시즌 굉장히 어렵고 패션 쪽이 많이 어려운 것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마음이 안 좋은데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걸 잘해야 돼요. 할 수 있는 게 뭐야 돼요? 잘 쓰고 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더 누구보다 더 자소서를 잘 쓰고 더 잘 얘기해서 꼭 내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LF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겠죠. 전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